오늘은 사내근로복지기금에 대해서 제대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럼 사내근로복지기금은 무엇일까요? 사내근로복지기금은 근로복지기본법 시행령, 시행규칙, 그 밖에 관련 법규 등을 근거로 하고 있는데요. 기업의 이익을 기금으로 출연하여 독립된 기금법인을 설립하고 그 기금을 근로자의 복지에 사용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이렇게 설립된 기금법인은 단일 사업장을 대상으로 하는 사내근로복지기금과 여러 사업장이 함께 출연하여 운영하는 공동근로복지기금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그럼 근로복지기금 제도를 시행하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혜택은요. 근로자의 복지에 대한 요구에 임금 인상 등으로 대응하지 않고 이익의 일부를 출연하여 기금법인을 설립한 뒤 기금법인을 통해 복지를 제공하는 것이 근로복지기금제도 운용의 핵심인데요. 이때 기금법인에 출연하는 기업의 출연금은 기부금으로서 전액 손비 인정을 받아 법인세 절세 혜택이 주어지고, 기금법인은 출연받은 출연금에 대해 비과세 혜택을 받아 기업과 기금법인 모두 세제 혜택을 누리는 것이 특징입니다. 더불어 기금법인을 통해 근로자에게 복지 제공이 이루어질 경우 증여세, 비과세, 소득세 및 사대보험 부과 제외 등의 혜택이 근로자에게도 주어지는데요. 이렇게 되면 기업과 근로자 모두 win-win하는 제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근로복지기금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면 기업 또는 사업주의 입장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먼저 기업의 경우 복지 수요에 직접 대응하지 않고 기금법인을 통해 복지를 제공함으로써 임금 인상을 억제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어요. 또 이익의 일부를 출연함에 따라 사내에 과도하게 쌓이는 이익잉여금의 규모 또한 조절할 수 있고요. 이렇게 직접적인 활용도 외에 부수적으로 기금법인을 설립함으로써 대외적인 기업 이미지도 좋아지고 근로자의 만족도도 높아지고 이로 인해 핵심 인재들을 확보하거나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돼요. 다음은 사업주의 경우인데요. 기업의 이익을 기금법인에 출연함으로써 순이익 가치가 하락하고 그로 인해 주식 가치가 하락하게 됩니다. 또한 기금법인의 출연금을 출연하는 과정에서 가지급금이나 차명주식 등을 해결할 수 있는 여지도 있고 주식 지분의 변동으로 인해 가업승계 효과도 부수적으로 얻을 수 있어요. 지금까지 근로복지기금이 무엇이고 어떤 혜택을 누릴 수 있는지 살펴보았는데요. 다음은 설립 목적을 알아보고 장점, 단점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근로복지기금법인의 설립은 기업이 비과세 복지를 제공함으로써 근로자의 실질 소득 증대를 이룰 수 있도록 하고 이로 인해 조직 만족도가 올라가면 근로의욕이 고취되고 협력적 노사관계가 형성되도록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앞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장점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기업은 실질 임금 인상 없이 복지를 제공하고 근로자는 근로소득 외 비과세로 복지를 제공받고요. 기업 이미지도 좋아지고 기업은 이익의 일부를 출연함으로써 사내에 쌓이는 이익잉여금을 조절하고 출연금에 대해서 법인세 절세 효과까지 누릴 수 있는 강력한 장점이 있었어요. 그럼 근로복지기금법인 설립에 따른 단점은 없는지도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기금법인을 설립할 경우 기업으로부터 독립된 비영리 법인으로서 사업을 폐지하기 전에는 해산이 불가능하고 해산 시에도 출연금에 대해서 기업이 다시 회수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어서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설립을 신중히 검토하여야 합니다. 그럼 다음은 기금법인의 설립 절차를 살펴보겠습니다. 설립 절차는 다음과 같아요. 노사협의회 또는 사업주의 의지에 따라 설립을 결정하면 노사 각 두 명에서 열 명 이하의 인원수로 설립준비위원회를 구성하고요. 다시 준비위원회를 구성하여 설립을 위한 정관 및 사업계획서를 작성하고 출연금을 협의하고 결정하며 이사 및 감사를 선임한 뒤 고용노동부에 설립인가 신청을 하면 되고요. 그럼 설립 신청서를 받은 고용노동부는 이십 일 이내 심사 후 인가 여부를 결정하여 설립인가증을 교부하고요. 준비위원회는 인가증을 수령한 후 삼 주 이내에 등기소에 설립 등기를 하고 선임된 이사의 기금법인 사무를 인계하면 기금법인이 설립이 됩니다. 기금법인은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 관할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여 등록증을 발급받고 예금 계좌를 개설한 뒤 기금법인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다음은 기금법인의 운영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근로복지기금법인의 사업은 크게 목적사업과 대부사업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표에서 보는 바와 같이 목적사업으로는 근로자의 재산 형성, 뭐 생활원조, 휴게실 같은 근로복지시설 설치 및 운영, 그 밖에 정관에서 따로 정한 사업 등이 있고요. 대부사업으로는 근로자가 주택의 신축, 구입, 임차 등에 소요되는 자금의 일부를 지원 또는 빌려줌으로써 생활안정 및 재산 형성을 지원하는 사업 등이 있는데요. 이들 목적사업과 대부사업을 위한 재원으로는 이들 사업을 위한 재원으로는 기본재산, 운용수익금, 고유목적사업 준비금으로 구분하는데요. 기본재산을 먼저 살펴보면 기본재산은 목적사업의 오십 퍼센트를 기본으로 사용하는 것이 원칙이나 중소기업의 경우 선택적 복지제도를 운영하는 경우와 협력업체 근로자까지 수혜 대상으로 확대하는 경우 등에는요, 삼십 퍼센트를 더해서 기본재산의 팔십 퍼센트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용하고 남은 나머지 이십 퍼센트의 기본재산도 해마다 누적되어 그 합계 금액이 기본자본금의 오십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엔 그 초과액을 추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재산을 운용하여 벌어들인 수익금이 운용 수익금인데요. 이것은 대부사업을 통해 근로자로부터 얻게 되는 대부이자, 회사 주식을 출연금으로 받는 경우 받게 되는 배당금, 출연금을 은행에 예치하여 얻게 되는 예금이자 등이 해당돼요. 이처럼 사업을 통해 얻은 운용수익금은 다시 기금에 전입해야 하나 손금으로 계상한 준비금, 즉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으로 계상하여 다음 연도 목적사업의 재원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다음은 기업과 사업주가 근로복지기금법인을 설립하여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근로복지기금법인을 설립하면 첫째, 기금법인에 출연할 경우 출자금 자체가 기부 형식이어서 전부 손비 처리, 즉 법인세를 면제받을 수 있고요. 둘째, 기업의 이익잉여금의 일부를 기금법인에 출연하면 감소된 금액만큼 순이익 가치가 줄어들어 비상장 주식의 가치가 하락합니다. 셋째, 복지기금법인을 통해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복지 혜택을 제공하면 미래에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다는 안정감 때문에 근로자들의 만족도가 올라가고 대외적으로 홍보 효과가 있어 기업의 이미지를 좋게 하고요. 넷째, 복지기금법인을 통해 복지 혜택을 제공하면 근로자는 소득세 및 사대 보험 부담 없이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고요. 인재를 채용하고 장기 근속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사업주가 가진 주식의 일부를 기금법인에 출연할 경우 이를 기금법인 사업의 재원으로 사용하기 위해 기업에 매각을 하여 현금화하는 과정에서 부수적으로 가업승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근로복지기금법인의 설립을 통해서 가장 강력한 법인세 절세, 인재 확보 및 유지, 가업승계 효과, 주식가치 조절, 기업 이미지 개선 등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근로복지기금법인의 설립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근로복지기금법인 설립 시 주의사항을 살펴보면 첫 번째, 법령에 근거하여 설립 및 운용이 이루어져야 하므로 설립 시에 충분히 검토하여 진행해야 하고요. 두 번째, 기업의 경영 상황과 근로자 수를 고려하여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으로 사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출연 금액을 결정해야 합니다. 셋째, 자금 운용 계획을 수립하여 출연 금액이 적절하게 운용될 수 있도록 해야 하고요. 네 번째, 운용 및 사용에 대한 정보가 근로자와 관리감독기관 등에 제공되어야 하므로 투명성을 유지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운영자를 선발하고 교육하여 충분한 전문성과 윤리의식을 갖추도록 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근로복지기금법인의 설립에서 활용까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실제 기금법인을 설립할 경우에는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보다 더 많은 부분이 실무적으로 검토되어야 합니다. 근로자와 고용자가 모두 행복한 사내근로복지기금. 대표님, 많은 궁금증이 해소되셨다면 이제 사내근로복지기금 준비하셔야죠. 어프리치는 함께합니다. 법인의 체력 체크를 위한 컨설팅 사전 분석과 진단, 전화자문 어프리치와 함께 하세요.